안녕하십니까. 김창엽 목사입니다. 공식적으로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이 좋은 교회, 다른 말 다 이렇게 제쳐두더라도 말씀 위에 서고자 한 교회에 저를 하나님께서 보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말씀 위에 서서 정말로 이 한국 교회의 그 은혜 가운데 서 있는, 이 바른 이 교회 가운데 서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믿음의 명문 가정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나왔습니다. 믿음의 명문 가문이 무엇입니까? 이 대를 이어 신앙이 전수된다라는 것이죠. 후대로 가서는 신앙이 더 견실해지고 열매가 많이 맺어지는 가문을 신앙의 명문 가문이다라고 합니다. 성경에서는 아브라함의 가문을 신앙의 명문 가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명칭 중에 하나가 있죠. 혹시 기억하십니까? 제가 무엇을 말씀하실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신앙이 이삭에게 전해졌다라는 것이죠. 이삭의 신앙이 야곱에게 전해졌습니다. 이 하나님은 이렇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불려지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신앙의 명문 가정이죠. 얼마나 멋집니까? 나를 기준으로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내 아들의 하나님, 이렇게 부르면은 아멘, 반응이 좋습니다. 은혜가 넘칩니다. 예, 아멘 하신 분은 그렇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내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내 아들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으로 다 고백하는 거예요. 신앙의 명문 가정이죠. 가문이죠. 신약에도 디모데 가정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1장 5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3대가 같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이런 소망을 가지지요. 나도 이런 은혜를, 신앙의 은혜를 누리지만 나의 자녀들이 더 넘치는 은혜를 누리기를 원한다라는 겁니다. 그 은혜의 가지가 담장을 넘어가서 넘치기를 원한다라는 것이죠.
죄송합니다. 아멘이 너무 감격스러워서 <laughs> 네, 갑자기 네, 그렇습니다. 이것이 믿음의 명문 가문에 대한 소망이다라는 것이죠. 성경 인물 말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신앙의 명문 가문이 있죠. 이 조나단 에드워즈 가문이라고 혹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화면 띄워주시면 1909년에 윈십이라는 교육학자가 에드워즈 가문의 160년 동안의 인물들을 조사했습니다. 빨리 읽어드리면 13명의 대학 총장, 65명의 교수, 100명의 변호사, 법대학장, 30명의 판사, 66명의 의사와 의대학장, 80명의 공직자, 3명의 상원의원, 3명의 시장, 3명의 주지사, 1명의 부통령, 300명의 목회자가 배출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익히 알고 있는 조나단 에드워즈 가문의 이야기를 다시 꺼내는 이유가 있습니다. 조나단 에드워즈의 조상은 신앙의 명문 가문을 일으킬 만한 조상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다시 이 가정을 들고 온 겁니다. 우리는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 하면 원래 좋은 신앙의 가정에서 태어났으니까, 그럴 만한 가정에서 태어났으니까 그러한 위대한 인물이 된 것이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조나단 에드워즈의 가정은 그런 가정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 에드워즈의 할머니는 정신질환이 있는 사람이에요. 이게 좋게 표현한 것입니다. 그의 할아버지 때에는 이 형제를 도끼로 살인하는 일까지 있던 그런 가정이에요. 보통의 가정보다 문제가 더 심각한 가정이었습니다. 시골에 살았던 분들 계십니까? 저도 시골에서 살았었는데 시골에서는 어떻습니까? 시골 동네에서는 어떤 가정에 일어난 아주 작은 일이라도 어떻습니까? 온 동네에 다 소문이 나요. 다 알게 됩니다. 그 소문이 나쁜 일이면 어떻습니까? 더 잘 퍼지게 되죠. 쉬쉬하면서 저 가정에 이런 일이 있었대. 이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 때는 이 경건한 청교도 정신이 살아있는 그런 미국 사회였어요. 신앙의 전통이 이어지는 그런 시대에서, 그런 마을에서 이런 소문이 있었다. 얼마나 안 좋은 소문이겠습니까? 추문에 휩싸인 가정이에요. 근데 그런 가정이 어떤 가정이 되었다고요? 신앙의 명문 가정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소망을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소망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가정이 그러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처음부터 신앙의 명문 가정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의 명문 가정을 거슬러 올라가 보면 그 집안에 신앙의 명문을 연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조나단 에드워즈의 가문은 아버지 디모데 에드워즈 목사님과 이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가 신앙의 명문 가문을 열게 된 것입니다. 이와 비슷한 인물이 성경에도 있는데 바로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읽은 갈렙이 그러한 사람입니다. 갈렙은 언제 여러분들이 성경에서 발견합니까? 민수기에서 가나안 12 정탐꾼을 보낼 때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12명의 정탐꾼을 뽑는다라는 것은 각 지파를 대표해서 지도자로 나온 사람들인 겁니다. 갈렙은 어떤 지파였습니까? 갈렙은 유다 지파를 대표하는 지도자였습니다. 유다 지파, 여러분 성경에 12지파 중에 알고 계시는 지파 있습니까? 어떤 지파 있죠? 유다 지파, 유다 지파, <laughs> 유다 지파. <laughs> 12개 다 알기 어렵지 않습니까? 뭐 있어요. 뭐 레위 지파도 있고, 네, 루벤도 있습니다. 우리 권사님이 다 말씀해 주시는데 다 모르지만 우리는 유다 지파는 알고 있어요. 유다 지파에서 누가 나왔어요? 다윗이 나왔어요. 다윗 왕이 유다 지파에서 나왔어요. 예수님이 어떤 지파에서 나왔습니까? 유다 지파에서 나왔어요. 그 유다 지파의 지도자로 나온 사람이 누굽니까? 갈렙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갈렙이 유다 지파의 지도자가 될 만한 인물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들고 나왔습니다. 갈렙은 여러분들 혹시 알고 계십니까? 갈렙은 이방 민족이었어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고 이방 민족이었어요. 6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 어디 사람이라고요? 그니스 사람. 이 그니스 사람은 두 가지로 성경에서 추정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창세기 15장 19절 말씀에 보면 가나안 원주민이에요. 가나안 원주민인 그니스 족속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창세기 36장에서 보면 에서의 후손으로 나오는데, 에서도 이스라엘 사람은 아니죠. 에서의 후손이라고 추정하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무슨 말씀입니까? 갈렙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이방 민족이었다라는 거예요.
요즘 말로 하면은 다른 나라 사람이 귀화하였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하면은 그 혈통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다른 족속하고 섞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부심이 굉장히 강합니다. 지금도 유대인이라고 하면 자신들은 유대인, 유대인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유대인 이스라엘에서 유다 지파의 지도자가 되었다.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이게 말이 되지 않는 거죠. 다른 나라 사람이 우리나라에 와서 대통령이 된다면 여러분들 인정하시겠습니까? 그런 일이 지금 유다 지파 안에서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이 갈렙의 신분은 미천했습니다. 여러분, 갈렙의 뜻이 혹시 무슨 뜻인지 알고 계십니까? 갈렙의 뜻은 못 들어봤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안 좋은 뜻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갈렙의 이름의 뜻은 개라는 뜻이에요. 찾아보면 있습니다. 이 갈렙의 이름의 의미는 이 개라는 뜻인데, 우리나라에서도 옛날에 천한 신분의 계급, 예전에 개똥이라는 박선영이 중요한, 잘 모르시는군요. <laughs> 네, 있었습니다. 그런 개똥이었는데 천분이 천했다라는, 신분이 천했다라는 것이죠. 이 갈렙의 신분은 미천한 데서 시작되었다. 그런데 유다 지파의 지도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갈렙의 가문을 믿음의 명문 가문이라고 말하는 이유가 또 한 가지 더 있습니다. 갈렙에게는 악사라는 딸이 있어요. 근데 이 악사의 남편이 누구냐면 옷니엘이라는 사람입니다. 옷니엘이 누구냐? 여러분, 모세 다음에 지도자가 누굽니까? 제가 어려운 질문 드렸습니까? <laughs> 모세 다음에 지도자가 누굽니까? 여호수아. 잘 아시죠? 그 다음에 질문 나갑니다. 어려운 질문. 여호수아 다음에 지도자가 누굽니까? 오! 권사님 이렇게 답을 말씀하시면 안 되십니다. <laughs> 여호수아 다음에 지도자가 누군지 잘 모릅니다. 근데 사사기 말씀에 보면 여호수아 다음에 지도자의 공백이 이어지는데 사사기에서 첫 번째 사사로 등장하는 그 인물이 바로 옷니엘이다라는 것이죠. 여호수아 갈렙, 여호수아가 지도자였어요. 근데 갈렙은 여호수아와 함께했어요. 그런데 여호수아가 죽고 그 뒤를 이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누가 되었다라는 것입니까? 갈렙의 사위, 갈렙의 가문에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나왔다라는 것이에요. 이 갈렙의 가문은 믿음의 명문 가문을 연 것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방 족속이었던 갈렙이 유다 지파 사람이 되었고 그것도 유다 족속이 인정하는 지파의 리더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사위는 여호수아 이후에 이스라엘의 첫 번째 지도자가 된 것입니다. 믿음의 명문가를 연 것입니다. 갈렙은 어떻게 믿음의 명문가를 이루었을까? 궁금하십니까? 다음 주에 합니까? <laughs> 네. 믿음의 명문가를 어떻게 믿음의 명문가를 이루었는가? 한마디로 말하면 이 갈렙은 하나님께 충성하였기 때문입니다. 오늘 딱 한 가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충성하였기 때문이다. 오늘 본문에 세 번에 걸쳐서 말씀하고 있는데 먼저 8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8절 말씀에 중간에 보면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9절 말씀에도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그리고 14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다. 한국말로는 그렇게 되어 있는데 원어로는 8절 9절과 똑같은 단어로 쓰여 있어요. 여호와께 충성하였다, 하나님을 온전히 쫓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는 믿음의 명문 가문을 여는 그 신앙의 특징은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이것이 우리는 궁금해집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인가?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7절 말씀입니다. 7절 말씀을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7절 말씀. 내 나이 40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성실한 마음으로 보고하였다. 이 7절에 성실한 마음으로 보고하였다랑 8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다라는 말씀과 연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충성하였다라는 것은 성실한 마음으로 보고하였다라는 겁니다. 성실한 마음으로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 영어 성경에 보면은 그 표현에 보면은 내 마음에 있는 그대로 보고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설명드리면 이 7절 말씀은 45년 전 12사람의 가나안 정탐 때의 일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10명의 정탐꾼은 백성의 간담을 서늘하게 하는 보고를 하였습니다.
그들은 키가 장대하고 우리는 그들의 보기에 메뚜기와 같다라고 보고를 하죠. 백성의 마음을 녹아내리게 하였다라는 겁니다. 그렇지만 갈렙은 마음에 있는 대로 성실한 마음으로 보고를 합니다. 9절 말씀에 보면 민수기 말씀이에요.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마음에 있는 그대로를 보고한 것이에요. 마음에 있는 대로라는 말은 그냥 내 마음에 막 떠오르는 생각은 아닙니다. 우리 목사님께서 오전에 말씀을 전해 주시죠. 말씀의 은혜를 받습니다. 힘을 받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나아갑니다. 근데 세상에 나가면 어떻습니까? 세상에 나가면 눈앞에 보이는 현실이 말씀과 다르다라는 것을 금방 경험하게 됩니다. 그때 우리 마음에 두 가지 마음이 떠오르게 되죠. 하나님의 말씀은 현실과 달라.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현실은 현실이야 라는 마음이 우리 마음에 떠오르게 됩니다. 두 번째는 이런 마음이 떠오르죠. 하나님은 결국 말씀대로 그대로 하실 것이야. 반드시 그렇게 하실 것이야 라는 은혜의 마음이 떠오른다라는 것입니다. 이 두 번째 마음이 마음에 있는 대로의 마음인 것입니다. 이 성실한 마음은 무엇이냐? 제가 지금부터 불러드리는 말씀을 잘 들으셔야 되는데 이것입니다. 성실한 마음은 하나님께 대하여 충성스러운 마음에서 일어나는 생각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무엇이라고요? 하나님께 대하여서 충성스러운 마음에서 일어나는 생각. 주변의 환경을 보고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충성스러운 마음에서 일어나는 생각을 따라가는 것을 말합니다. 갈렙은 하나님께 대하여 충성스러운 마음에서 일어나는 생각을 따라 보고한 것입니다. 상황이 말씀과 정반대이더라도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라고 하면 하시는 겁니다. 가나안 땅에 거인인 아낙 자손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시겠다라고 하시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기시겠다라고, 이기게 하시겠다라고 하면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갈렙은 하나님께 대하여서 충성스러운 마음에서 일어난 생각을 그대로 따라갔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갈렙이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 갈렙은 그 45년 전, 2년 전이죠. 하나님께서 하시는 출애굽을 보았습니다. 광야 기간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목도하였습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였습니다.
아말렉 전쟁에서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말씀 저런 말씀을 하신 후에 한 번도 그 말씀대로 안 하신 적이 없다라는 것을 경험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경험한 바 마음에 하나님께 대하여 드는 생각, 충성스러운 생각을 그대로 따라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대하여 충성스러운 마음에서 일어나는 생각을 쫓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믿음의 명문 가문의 길로 들어서게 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 충성하였다라는 것은 무엇이냐? 변함이 없다라는 겁니다. 변함이 없다. 변함이 없다. 좋은 건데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모릅니다. 목사님, 변함이 없는 목사님이 되어주세요 라고 말하죠. 초심을 잃지 말아주세요. 한국교회 얼마나 많은 목사님들이, 이 표현을 안 좋아하는데 크게 된 목사님들이 이렇게 많이 변질되었습니까? 초심이 무너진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 알곡교회를 최동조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서 튼실한 큰 교회로 만드실지라도 우리 목사님은 변하지 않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되실 분 같아요. 네, 그렇게 될 겁니다. 이 초심이 바뀌지 않는 것. 오늘 본문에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처음 믿을 때와 지금의 나의 신앙이 변질되지 않았는지를 늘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0절, 11절 말씀에 보면 갈렙은 45년 전과 지금의 자신의 모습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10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0절, 11절 말씀을 연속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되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할 수 있으니. 아멘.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45년 전에 갈렙 몇 살입니까? 40세예요. 지금 갈렙의 나이가 85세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근데 내가 여전히 강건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물론 건강을 잘 관리하였다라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40세의 갈렙과 85세의 갈렙이 같을 수 있겠습니까? 내가 여전히 강건하다라는 이 갈렙의 고백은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갈렙이 싸움이나 출입에 있어서도 여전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갈렙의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그때 당시의 표현으로 말하자면 약속한 땅을 지금도 나에게 주십시오라고 말하고 있는데, 지금 말로 표현하자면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전과 의욕에 있어서는 예나 지금이나 45년 전이나 지금이나 전혀 쇠하지 않았습니다. 아멘. 하나님 나라의 비전과 의욕에 있어서는 그때나 지금이나 전혀 쇠하지 않았다고 믿음의 신앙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충성스러운 고백을 지금 갈렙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갈렙이 어떻게 이런 고백을 45년이 지난 이 지금의 시점에도 할 수 있는가? 비결이 있습니다. 그 비결이 하나 있는데, 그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자신을 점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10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이 45년 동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생존하였나이다. 어떻게 생존하였다고요? 말씀하신 대로. 자기가 생존하신 것이 그냥 생존하신 것이 아니라 말씀하신 대로, 말씀에 따라서 생존하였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12절 말씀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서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무엇대로요? 여호와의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여호와의 말씀하신 대로 말씀을 따라가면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겁니다. 자신을 볼 때 변화는 자신을 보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비추어서 자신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변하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변하지 않을 수 있는 것, 인생의 여정에서 사람이 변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은 변하지 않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자신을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내가 잘못 가고 있구나, 나의 동기가 선하지 못하였구나 라고 돌이켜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자신을 돌아볼 때 변하지 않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45년 전이나 지금이나 여전히 하나님 앞에 변하지 않는 충성스러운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면 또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느냐? 45년 전에 말씀하신 그 말씀이 45년이 지난 뒤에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45년이 지난 그 뒤에도 성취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여러분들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로운 말씀이 있습니까? 주신 사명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여전히 여전한 신앙을 소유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래전에 약속하셨지만 지금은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지만 그 약속이 반드시 성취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신앙의 명문 가정이 되려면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하나님께 충성하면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입니까? 상황과 맞습니다. 상황과 환경을 보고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충성스러운 마음에서 일어나는 생각을 쫓아갈 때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을 하는 것입니까? 우리의 모든 인생의 여정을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저와 여러분들을 살피는 것입니다. 이 신앙을 소유하고 따라갈 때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은 변하지 않고 하나님께 충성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저와 여러분들 뿐만 아니라 믿음의 대를 이어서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자자 후손들까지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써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알곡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은 그런 가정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